그러니까 발표를 맡게 된 이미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인테리어 타일 자재 기업의 친환경 경영이 구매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요약 부분입니다. 어, 기업의 친환경 경영은 기업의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를 통한 구매 의도를 높이는 데 효과적인 역할을 한다. 본 연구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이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를 통하여 구매 의도에 어떠한 영향 관계에 있는지를 분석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기업의 친환경 경영을 결정하는 요인으로 친환경 디자인, 친환경 인증, 친환경 캠페인으로 구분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인테리어 타일 자재를 사용한 경험이 있거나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을 연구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지의 통계 분석을 위해 에스피에스에스 이십삼 점 영을 사용했, 사용하였고, 가설의 검정을 위해서 스마트 피엘에스 사 점 영을 사용했습니다. 연구의 결과를 요약하면 첫째, 친환경 디자인은 기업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고, 둘째, 친환경 인증은 기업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친환경 캠페인은 기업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치지 못했고, 넷째, 친환경 디자인은 브랜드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섯째, 친환경 인증, 인증은 브랜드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고, 여섯째, 친환경 캠페인은 브랜드 이미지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기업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브랜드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유의한 영-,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음은 서론 부분입니다. 글로벌 시장이 확산된 오늘날의 시장에서 기업 간의 경쟁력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기업들은 자사 제품에 대한 기능적이고 상징적인 차별화 전략의 어, 한계를 경험하고 어, 이에 따라 기업의 이미지나 가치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을 마련하는 데 고심을 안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 기업들은 친환경 제품의 생산이나 서비스 활동 및 환경 개선을 위한 후원 활동을 통해 기업의 이미지를 친환경과 결합시키고자 하는 여러 활동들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어, 선행 연구들은 친환경 기업 경영에 대한 내용들의 독립 변수가 너무 많아서 이제 명확한 필요 내용이 좀 묻히는 감이 있었고, 하나로 통일되어 있는 연구 형태가 대부분이어서 인테리어 타일 자재 기업의 친환경 경영 분야에, 분야에 명확한 명확히, 더 명확히 이렇게 필요한 독립변수의 연구의 필요성을 가지고 이제 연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본 연구를 통해 인테리어 타일 자재 기업의 친환경 경영과 기업 이미지에 대한 실증적인 분석을 통해서 구매 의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본 연구에서는 기업 이미지, 브랜드 이미지에 영향을 주는 원인 변수로 이제 친환경 디자인과 친환경 인증, 친환경 캠페인으로 구분하였습니다. 그리고 구매 의도에 영향을 주는 원인 변수를 이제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로 구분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론적 배경입니다. 어, 먼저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에 대한 사항입니다. 친환경 경영은 이제 자연이라고 하는 자원의 훼손과 고갈, 환경의 오염 등의 문제를 고려해서 지속 가능한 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하는 활동인데, 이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고 하는 환경적인 긍정의, 환경적인 어, 성, 성과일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관점에서 수익성 향상이라는 전략적 목표를 달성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친환경 경영입니다. 그래서 친환경, 환경 친화적 경영이 소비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선행 연구에서 국가나 사회에 관계되는 기관의 인증을 받은 상품은 소비자의 제품 선택에 영향이 있기에 좋은 마케팅 수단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것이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기업의 친환경 경영 활동은 최근 국제적인 차원에서의 환경 보존과 녹색 산업의 성장, 소비자들의 친환경에 대한 인식과 관심의 증가 추세와 함께 매우 중요한 경영, 경영 전략으로 성장하고 있, 있고, 본 연구에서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을 친환경 디자인, 친환경 인증, 친환경 캠페인으로 구분하여 이제 정의하였습니다. 그리고 친환경 디자인은 이제 협의와, 아, 협의의 개념에서는 녹색 또는 생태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협의의 친환경 디자인에 대한 중점은 자연 생태적인 기본 원리를 적용한 합리적 디자인으로 주변의 환경과 발전의 유기적 전제가 되도록 하는 것에 그 의의가 있습니다. 광의의 개념에서 친환경 디자인은 사고방식이라고 할 수 있고, <coughs> 죄송해요. 지금 그 목이 아파가지고. 건강과 환경 자원을 동시에 고려하면서도 경제, 문화, 환경, 사회의 지속 가능성을 폭넓게 포함하는 발전 방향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선행 연구를 통해 친환경, 친환경 디자인은 자연에 대한 속성과 인간 본성에 맞닿는 환경 친화적인 디자인을 지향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coughs> 다음으로 친환경 인증인데, 어, 인증의 사전적 의미는 어떠한 행위 또는 문서의 기재나 성립이 정당한 절차를 통해 이루어졌음을 공의의 기관, 공공의 기관이 증명하는 것으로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를 부분적으로 해석해보면 품질 보증에 필요한 방법과 기준을 기재한 표준, 어떠한 표준을 의미하며 정당한 절차를 통해 생산되었음을 나타나는 지표로도 사용을, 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는 기업이 생산한 제품, 서비스, 시스템 등이 친환경적 활동이 규정된 요구사항들을 충족하였음을 보증하는 것으로서 기업의 친환경 경영 활동과 그에 따른 성과를 인증하고 공개하기 위한 일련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선행 연구를 통해서 경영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 친환경 인증을 받거나 에너지 절감 시설 구축 등의 경영 정책 수립과 같은 친환경 관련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coughs> 그리고 친환경 캠페인은 일단 캠페인의 사전적인 의미는 사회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 조직적이고도 지속적으로 행하는 운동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고, 어, 이에 따라서 친환경 캠페인이란 소비자의 친환경적인 태도에, 태도와 행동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기업의 친환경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나아가 기업의 이익 실현에 기여하는 일련의 활동을 의미할 수가 있습니다. 친환경 캠페인은 다양한 소통 방법을 이용하여 소비자를 설득해 나가는 구체적인 과정으로서 친환경적인 소비자 태도와 행동을 강화하고 비친환경적인 소비자 태도와 행동을 변화시켜 환경적, 친환경적 소비자로 전환시키는 데 그 목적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기업 이미지는 이제 이미지, 기업 이미지 중에서 이미지란 이제 기억 속에 저장된 특정 대상에 관하여 주관적으로 가지는 현상을 의미하고 감각적인 경험이 뇌 표상이나 지각을 통해 각인되고 연상을 통해 느끼는 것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 이미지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기업을 떠올렸을 때 표상적으로 드러날 수 있는, 지각될 수 있는 그런 이미지를 의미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상 조금씩 조금 더 빠르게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랜드 이미지라고 하는 거는 그 아까 기업 이미지랑 조금 중첩을 시켜서 브랜드라고 하는 것에 예, 이미지를 드러낼 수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브랜드 이미지가 소비자의 기억 내면에 자리 잡고 있다가 브랜드를 지각하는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연상되는 이미지에 대한 총체적인 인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구매 의도인데 마지막으로 구매 의도는 그 구매에 대하여 소비자들이 가지한, 가지는 어떠한 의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소비자의 어떠한 신념과 태도가 구매 해, 행위로 이어질 가능성에 대한 확률을 저희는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해, 행동하는 것을 조금 바라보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이제 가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 먼저는 기업 이미지와 구매 의도에 관한 가설입니다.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가설. 에, 에, 에. 제 뒤에 있는 게 앞으로 가버려가지고 일단은 다시 갔다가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연구 모형인데, 어, 연구 모형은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기업의 친환경 경영 아래쪽에 이제 친환경 디자인, 친환경 인증, 친환경 캠페인, 그리고 다음으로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가 이제 구매 의도로 어떠한 영향관계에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정하고 연구해 보았습니다. 연구 가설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이 구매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가설을 설정하였는데, 이제 이 요인 변수로는 친환경 디자인, 친환경 인증, 친환경 캠페인으로 구분했고, 이제 선행 연구에 따라서 어, 기업의 친환경 경영은 기업 이미지 및 브랜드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친환경 디자인은 기업 이미지에 정적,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친환경 인증은 기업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친환경 캠페인은 기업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친환경 디자인은 브랜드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친환경 인증은 브랜드 이미지에 정적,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친환경 캠페인은 브랜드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가설을 세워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업 이미지와 구매 의도에 관한 가설에서 이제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그 세부적인 내용으로 기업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리고 브랜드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가설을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이제 수집하고 표본 특성을 따라서 이제 데이터를 뽑아봤습니다. 어, 일단은 저희는 그 인테리어 타일 자재를 사용, 직접 사용해본 경험이 있거나 아니면 인테리어 자체에 이렇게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약 십 일간 설문조사를 실시하였고, 총 백이십팔 부 중에 이제 팔 부를 제외하고 백이십 부를 분석에 사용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응답자의 사십칠 점 삼 퍼센트가 남성이었고 오십이 점 칠 퍼센트가 여성이었습니다. 연령은 삼십 대가 사십칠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이십 대가 십이 점 팔 퍼센트, 어, 어, 잘못 적혔네요. 십 대가 삼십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칠 점 이 퍼센트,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졸 이하가 이 점 사 퍼센트, 대학 재학이 삼 점 육 퍼센트, 대학 졸업이 오십이 점 삼 퍼센트, 대학원 이상이 이제 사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신뢰도와 타당도 분석 결과입니다. 어, 본 표와 같이 이제 신뢰도와 타당도가 이렇게 분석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구 결과와 연구 모형 분석 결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친환경 인증에서 기업 이미지, 그리고 친환경 캠페인에서 기업 이-, 이미지를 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기각되었고, 전체 가설, 나머 그것을 제외한 나머지 가설은 채택되었습니다. 결론 및 한계 그리고 시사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어, 이제 친환경 경영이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를 토대로 구매 의도에 어떠한 영향관계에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실증 연구였습니다. 본 연구에서 선정한 변수들에 대한 실증 분석 결과는 기업의 친환경 경영의 긍정적인 효과를 파악하고 더욱 혁신적인 경영 방안을 마련하는 토대로 활용될 것이고, 이제 본 연구를 통해 기업의 친환경 경영이 구매 의도에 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검증이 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결과를 요약하면, 첫째, 친환경 경영이 기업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가설은 채택되었습니다. 둘째, 친환경 경영이 브랜드 이미지에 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가설, 가설은 채택되었습니다. 셋째, 어, 기업 이미지와 브랜드 이미지는 구매 의도에 정적인 영-, 영향을 미친다는 가설은 채택되었습니다. 본 연구의 시사점은 기업의 친환경 경영 요인 중 친환경 캠페인, 친환경 디자인, 친환경 인증 순으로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친환경 경영 중에서 친환경 캠페인이 무엇보다 중요한 요인으로 인식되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구매 활동을 하는 소비자들에게는 직접적으로 친환경 경영이, 어, 경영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캠페인이 실질적으로 가장 효과적인 경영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둘째로는 친환경 디자인을 통해 시각적인 이미지, 주, 이, 이미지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저희의 시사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계는 어, 친환경에 관한 관심보다는 인테리어 타일 자재에 관심이 있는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였다는 것이 좀 에, 일반인들로 진, 아, 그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기 때문에 친환경 인증에 대한 효과적인 측면에 관해서는 다소 부족한 결과를 도출하게 되었다는 것이 한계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친환경 경영이 발달하고 있는 현재 현실 속에서 본 연구를 통해 기업 경영의 긍정적인 발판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좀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